당구는 큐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
삼 득점째.
아, 이 두 선수들, 아, 정말 잘 치네요. 네. 다음 공 배치까지 지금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네.
이 두 선수는 사실 서로를 너무나 잘 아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긴장을 끈을 놓을 수가 없는 두 선수죠.
그러니까요. 예. 어쨌든 그 맞 상대해야 하는 선수들 가운데서 거의 절반 정도가 이제 같은 국적의 선수들이니까요.
네.
뭐 그 부분에 대한 부담감도 분명히 있을 테고요. 역시나 바깥 돌리기.
아, 무난하게 득점은 했는데 이 수구와 첫 번째 공과의 키스로 좀 다음 공 배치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예.
아, 네.
맞지 않았습니다. 비껴치기 실패로 들어갔습니다.
아, 아, 이 바깥 돌리기 너무나 깔끔하죠.
네. 시간을 한번 체크해봤던 타스데미르.
네, 다시 한번 이 안으로 돌리기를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안으로 돌리는군요. 길게. 득점 성공.
아, 너무나 정확합니다.
끌어서 안으로 돌리기. 들어갔습니다. 키스가 살짝 났죠? 빠집니다.
네.
루피체네 선수가 이제는 타임아웃이 하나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시간 자체가 지금 이 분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데 자, 첫 득점 일단 성공시키면서 갑니다.
아, 키스가 가로막는군요.
아, 네. 그 미묘한 미스로 인해서 득점 못하니까 루피체네 선수는 지금 좀 살짝 정말 짜증이 난 거죠. 네.
그렇죠. 이 공이 이제 들어가면은 사실상 일 세트는 끝난다고 봐야 할 텐데요. 들어갔습니다. 타스데미르 선수의 일 세트 승리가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아, 네, 좀 길어 보이죠.
그렇네요.
네네.
예. 이렇게 일곱 번째 이닝에서는 한 점만을 추가하는 타스데미르 선수고요. 십팔 대 십일로 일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네. 아무래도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면서 네, 바깥 돌리기를 선택을 하겠죠.
들어가죠?
아, 네, 안으로 돌리기를 선택을 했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 선수들마다의 이런 초이스를 하는 부분, 공을 구사하는 부분들이 다 다른 거죠.
예. 첫 이닝부터 연속 오 득점. 루피 체넷.
네, 좋네요.
바깥 돌리기. 예. 연속 육 득점.
네, 다시 한번 이 또 바깥 돌리기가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성공입니다.
<laughs> 아, 흐름이 너무나 좋네요.
무서운 그 흐름이에요.
네.
네, 벌써 구 득점째.
이 수가 이 조금만 더 옆으로 왔으면 또 한번 바깥 돌리기가 나올 뻔했어요.
네. 반대편에서 한번 슬쩍 바라봤고요.
그렇죠. 지금 네, 선택할 수 있는 공들이 만만치가 않아요.
일적구가 지금 많이 붙어 있습니다. 예.
어, 이거 뭔가요?
횡단샷 득점.
네.
어, 지금 굉장한데요, 루피 체넷.
아, 이 허공이 떠 있는 공을 네, 횡단샷으로 <laughs> 완벽하게 잡아냅니다.
예.
마치 그 무언가 좀 죽어있는 공을 살려내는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 네.
예.
완벽하게 잡아냈어요. 사실 이렇게 떠 있는 걸 어떻게, 아, 득점을 해낼 수 있을까?
네.
아, 굉장하네. 이 Lutfi CENET 선수의 지금 집중력이 그만큼 좋은 거예요.
정말 그 이주, 이적구가, 어, 굉장히 좀 애매한 위치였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또 가나요? 아, 이번엔
아, 네, 살짝 모자르다 이런 느낌이 든 거죠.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또 몸을 쓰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예. 바깥으로 돌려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삼 득점째.
예, 아무래도 두 번째 공의 위치가 너무나 좋았죠. 그러면서 이 수구와 첫 번째 공, 이 분리각만으로 또 완벽하게 잡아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역시 득점. 짧게 들어오죠.
아, 네, 좋습니다.
예.
아, 이 멀리 있는 공에서의 이 앞돌리기, 사실 두께도 두께지만 이 회전량을 조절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렵거든요. 아,
자, 뱅크샷 득점까지 깔끔합니다.
아, 어떻게 보면 조금 의외의, 대부분 이런 형태라면 사실 네, five and half 시스템을 사용한,
아직은 그 체넷과의 거리가 조금 남아있는 상황에 타스데미르
네, 이 두 번째 세트에서는 이 타스데미르 선수가 사실 이 역각에서의 바깥 돌리기를 좀 실패하는 모습이 많이 보였는데요. 이번 공 한번 득점을 할 수 있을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이번에는 성공을 합니다.
예. 연속 사 득점째. 열 점을 연속해서 득점하면 동점이고요. 그리고 열한 점을 득점을 하게 된다면 이 경기를 끝낼 수가 있는 타스데미르 선수입니다.
네. 네, 잘 쳤는데 다음 공이 잘 풀리지가 않아요.
예.
사실 이 빨간 공 오른쪽으로 조금만 비껴 맞았어도 다음 공이 쉬워지거든요.
빗나가는군요. 이렇게, 어, 사 득점을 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이 세트는 루피 체넷 선수가 가져갔어요.
계속해서 득점을 해내는 그런 모습이 좀 굉장히 인상적인 두 번째 세트였습니다.
예. 두 선수의 에버리지가 딱 떨어지네요. 타스데미르 선수는 이 점 영, 그리고 루피 체넷 선수는 삼 점 영, 하이런 십 점을 기록했던 체넷, 그리고 타스데미르 선수는 하이런 사 점을 기록했습니다.
아, 네, 밀어치기로 갔어요.
그렇죠. 회전량이 살아있는데요. 들어갔습니다.
네, 아, 좋네요.
예.
아, 이 거의 완벽에 가까운 밀어치기. 아, 임팩트 너무 좋네요.
네.
아, 이 타스데미르 선수 잘 쳤다고 또 지금 그런 표현을 또 해줍니다. 네.
네. 바깥 돌리기 길게 다시 득점. 어, 연속 삼 득점을 하고 있는 루피 체넷 선수고요. 이 세트 이후부터는 경기력이 지금, 어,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루피 체넷 선수의 이 바깥 돌리기의 득점 확률이 앞서 말씀드렸지만 너무나 좋네요.
네. 사실은 이 앞선 득점이었던 밀어치기에 의한 득점도 본인이 그만큼, 어, 본인 자신에게 말 그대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좀 시도할 수 있었던 스트로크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옆돌리기. 빠질 때가 있었어요.
아, 네. 빠질 때가 있었나요?
<laughs> 아, 루피 체넷 선수도 지금 아, 놓치지 말아야 할 공을 놓쳤다라는 지금 제스처죠.
아,
저 제스처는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 네, 틈이 굉장히 좁죠.
예. 아, 딱 공 하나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인데.
아, 이거는 거의 뭐 운이, 네, 따르지 않은 모습이죠.
예.
네, 아, 루피 체넷 선수 <laughs> 만세를 부르는, 아, 거든요.
예.
네.
대회전. 이번엔 들어가는군요. 워낙, 어, 두 선수가 사실은 일, 이 세트의 페이스가 좋았기 때문에 삼 세트 내공이 쿠션 쪽에 좀 붙어 있고요. 들어갔습니다. 바깥 돌리기 정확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득점이 되네요.
예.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역시 득점 사 득점째 기록하는 타스데미르.
네, 슬슬 이 타스데미르 선수에게 조금 흐름이 넘어오는 그런 모양새가 보이네요.
예.
굉장히 고민이 되는 타스데미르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빨간 공을 선택하면 키스를 배제시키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이 든 모양입니다. 네, 리버스 엔드까지 있어요.
올라가네요. 들어갔습니다. 체넷 선수는 조금 미안함을 에, 표해봤고요. 타스데미르 선수에게.
네, 물론 이 리버스 엔드까지 생각을 했었겠지만 그래도 완벽한 득점은 아니기 때문에 네, 조금은 미안하다는 표시를 하는,
예. 옆돌리기 연속 사 득점. 대략 한 일 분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아, 이 빨간 공.
키스가 아, 나기 전에 <laughs> 이적구를 공략을 했습니다.
네, 득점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아, 이 타스데미르 선수에게 기회가 갈지 좀 주목이 됩니다.
네. 이번 공이 들어간다면 그 기회는 사라지게 될 것 같고요.
네, 라인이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요.
그렇죠.
네.
오.
아, 이러면 공격권이 넘어가죠.
공은 멈춰있는 상황에서 시간이 남아 있었어요. 이제
네, 지금 점수 차이가 많이 나지 않거든요.
네. 타스데미르 선수에겐 기회가 왔고요. 체넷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떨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구 대 육 석점을 뒤져 있는 타스데미르.
아, 네. 이 되돌아오는 one bank 나쁘지 않은 공이었습니다. 네. 깔끔하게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예.
아, 네. 루피체네 선수는 이제 지켜볼 수밖에 없거든요. 네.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고 지금 이제 기다리고 있는 루피 체넷 선수입니다. 옆돌리기 들어갔어요.
네.
하나만 더 성공을 시키면 동점이고요.
아, 과연 어떤 선수가 웃게 될지, 아, 굉장히 긴장이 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예. 옆돌리기 들어갔습니다.
네. 아, 동점을 만들어냈어요.
구 대 구 상황이에요. 예. 역시 좀 신중해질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시간도 보고 타스데미르
아, 네, 키스가 났어요.
키스가 났어요. 예. 아, 키스가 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아, 삼 득점만을 하면서 경기를 끝마쳤습니다.
네.
아, 결국 역전까지는 가기에는 조금 부족했네요.
네. 아, 이 동점이 되면서.